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제일 먼저 이번 다가오는 파이페스트 이벤트에 사용이 될 메인 앱이죠. 맵 오브 파이 앱의 등록 현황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이 관련 댓글을 많이 적어주셨기 때문에 여러 댓글도 살펴보면서 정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댓글이고요. 맵 오브 파이를 찾는 경로를 모르겠습니다. 경로 좀 자세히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고요. 예, 파이 브라우저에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입력하시고 맵 오브 파이 닷 파이넷 닷 컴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못 아시고 있는 부분이 주소를 맵 오브 파이 닷 컴으로 접속을 해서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는 testing 용도의 앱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확실히 제가 confirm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앱의 개발자와 대화를 나누어 보았고요. 개발자의 답변을 보면요. 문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소는 맵 오브 파이 닷 파이넷 닷 컴이 실제 운영 중인 환경이며 올바른 유알엘입니다. 다른 주소 맵 오브 파이 닷 컴은 이전에 이커머스 파이 해커톤에 제출된 버전으로 파이페스트 이 점 영 이벤트가 가까워지면 실제 운영 환경이 공식 발표가 되면서 이 주소는 중단 또는 제거될 예정입니다. 라고 확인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앞으로 실제 사용이 될 이 주소로 접속을 해보시면요. 이전의 testing 앱보다는 훨씬 적은 업체가 등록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앱을 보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파이코어 팀이 파이페스트 이벤트를 정식적으로 공지하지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많은 유저들이 참여를 하지 않은 상태이다. 그리고 우리가 상당히 일찍 지금 이 앱에 참여를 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이 맵 오브 파이 앱을 보면요. 역시나 국내 파이 생태계 매장 대표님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여기에 등록을 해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이페스트 이벤트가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기도 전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파이 생태계 앱에 참여해 주시고 있는 모든 pioneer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아울러서 국내 수백 개 매장이 더 등록이 되면 전 세계의 파이 생태계 문화를 더 널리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댓글을 보면요. 예, 덕분에 결제 매장 등록했습니다 라고 글을 써주셨고요. 이 댓글 아이디를 보면요. 강고집 참 바지락 칼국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장을 인지를 하고 응원의 댓글을 써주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맵으로 가보시면요. 맵 오브 파이 지도로 가셔서 강고집 참 바지락 칼국수 매장이 등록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위치가 어디에 있고 어떤 비율로 결제가 가능한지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소비자들이 매장 평점과 이미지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판매자 정보도 확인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다른 댓글을 확인을 해보면요. 생태계 매장의 파이 결제 비율은 사업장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지노선이라는 말씀 절대 공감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안내를 보고 맵 오브 파이 파이페스트 이벤트에 동참했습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두 번째 등록이네요 라는 글을 남겨주셨고요. 역시나 이 글을 남겨주신 이 댓글 아이디를 보고 알 수 있었는데 뉴욕 랍스터 매장 대표님이셨습니다. 역시나 맵 오브 파이 이 앱에 등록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매장 위치나 정보를 모두 확인하시고 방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뉴욕 랍스터 매장 대표님도 공감을 해주셨지만요. 우리가 파이스토어 매장에서 미리 공지를 해놓은 이 파이 결제 비율, 현금과 파이의 비율과 이 파이의 가치는 우리가 방문을 해서 컴플레인을 하거나 무리하게 개인적인 요구를 해서는 안 되고요. 각종 비즈니스는 마진율과 회전율이 각각 다르고 사업 구조가 완전히 다 다르기 때문에 소비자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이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고 사람들의 인식을 변화시켜보자 자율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나 이 폐쇄형 mainnet 단계에서는 이분들을 보호해드리면서 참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만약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과 맞지 않는 매장이 있다면 백 퍼센트 현금으로 결제를 하시거나 상품이나 서비스를 처음부터 이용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품을 미리 다 사용을 하시고 결제 시에 무리한 요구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파이 생태계의 상황을 중립적으로 잘 평가를 해놓은 미디어 글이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코인 디씨엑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을 보면요. 파이 네트워크 mainnet 출시 및 로드맵 이천이십사 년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라는 글이 있습니다. 매우 긴 글이기 때문에 요약을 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파이 네트워크란 무엇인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전통적인 암호화폐와 달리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채굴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배터리를 소모하거나 과도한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파이코인을 직접 채굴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인 독특한 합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탈중앙화에 대한 헌신으로 국경 없는 금융 시스템을 촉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사용자 친화적인 접근성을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즉, 암호화폐가 상당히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사용법에 벽이 있었던 일반 유저들도 이 파이 생태계에서는 쉽게 활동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는 초대 기반 설계 및 배포 단계로 시작을 해서 채굴과 문제 해결을 위한 testnet 단계로 이어지는 여러 개발 단계를 거치고 있고, 현재는 오픈 mainnet 출시 단계를 앞두고 있다라는 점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드 운용자들이 mainnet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테스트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 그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testnet 투가 출시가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 노드는 오 점 영 버전을 동시에 출시를 하였고요. 그리고 오픈 mainnet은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파이코인의 미래 가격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open mainnet으로 전환이 되면 공식적인 시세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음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미디어 글의 마지막 문단을 보면요, pioneer들의 실망스러운 분위기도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이 프로젝트는 이천십팔 년에 시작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예, 참고로 파이 홈페이지 로드맵을 확인하셔도 되겠지만 파이의 공식 출시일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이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알파 프로토타입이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용자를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폐쇄형 mainnet의 장기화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게 되었다. open mainnet과 달리 폐쇄형 mainnet에서는 토큰 거래나 암호화폐로의 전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에게 유동성이나 실질적인 활용이 제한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지연은 일부 pioneer들이 즉각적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는 햄스터 콤뱃과 같은 다른 네트워크로 눈을 돌리게 만들었다. 플랫폼들은 빠른 보상 시스템을 제공을 해서 파이 네트워크 mainnet 출시 지연으로 인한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파이 커뮤니티 사이에 이런 실망스러운 분위기도 분명 있었음을 전달을 해주고 있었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제 의견을 좀 덧붙이자면, 현실적으로 보자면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너무 빠른 출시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거래소 상장에 치중을 하다 보면요, 코인으로 어떤 유틸리티를 만들어 나가지 못하고 그 코인에 대해서 어떤 내재적 가치가 있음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래소 트레이딩에 모든 것을 의지를 하기 때문에 생태계보다는 결국 거래소 위에 투기 자산으로 쉽게 변질이 될 수 있습니다. 생태계가 없으면 결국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모든 알트코인은 거래소에서 가치를 점점 잃고 끝이 나는 경우가 많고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수천 개, 수만 개의 프로젝트가 출시가 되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았을 때는 시간을 좀 더 천천히 가져가면서 시장에 모두 탈중앙화로 오픈을 하기 전에 또는 거래소에 상장이 되기 전에 코인의 유용성을 만들어내고 생태계가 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만들어 놓는 것도 매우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기간도 너무 길어지면 문제가 될 수는 있겠죠. 그래서 파이 같은 경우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중반까지는 데드라인으로 잡고 이제는 파이도 open mainnet을 출시를 해줘야 된다는 점은 저도 강하게 동의를 하고 있고요. 코어팀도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자리가 없다라는 것을 잘 인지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미디어의 마지막 문단을 보면 결론이 나와 있는데요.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채굴과 사용자 친화적인 접근 방식 덕분에 암호화폐 세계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mainnet 출시에 가까워지면서 이 프로젝트는 파이코인을 실질적인 가치가 있는 거래 가능한 자산으로 전환하려고 합니다. 파이 가격의 예측은 흥미를 유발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라고 마무리를 한 것을 볼 수 있었고요. 현재 파이 상황 분위기를 잘 요약을 해서 전달을 해준 미디어 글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파이 네트워크 Members X 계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KYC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개척자들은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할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파이를 잃을 위험을 감수하지 말고 개인 카운트다운 타이머가 끝나기 전에 KYC 검증 및 migration 체크리스트 작업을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KYC 마감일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글을 볼 수 있었고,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KYC 제출을 모두 하셔야 됩니다. 이때까지 제출을 하지 않은 유저들은 미래에 다시 케이와이씨를 제출을 한다 하더라도 그동안 채굴했던 파이를 대부분 잃게 될 것입니다. 예, 현재 어닝팀이 많은 여러 유저들을 대상으로 대화를 해보면요. 이 KYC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었지만 특별히 돌아온 유저들이 어, 증가를 했다거나 어떤 수치적으로 달라진 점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인이나 가까운 인원들로 어닝팀을 꾸려온 분들은 유예기간 이후에 어떤 효과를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온라인상으로 어닝팀을 대거 모아왔던 그런 초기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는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일단 떠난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지는 않고 있다. 그래서 수치적으로 변화가 없다. 대체적으로 그렇게 피드백을 주고 있고 저 또한 그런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어팀이 유예기간을 기존의 구월 삼십이일 마감에서 십일월 삼십일로 연기를 한 더 중대한 이유가 있었죠. 그렇게 떠난 유저를 붙잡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현재 KYC 버그로 인해서 제대로 신청이 되고 있지 않은 유저들에게 솔루션을 제공을 하기 위한 그런 시간 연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쨌든 그 시간도 지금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조금 더 지나면 KYC 신청을 마감을 해야 되는 그런 종료 시점이 옵니다. 이 과정은 여러 가계정으로 케이와이씨를 통과하려는 그런 계정들 모두 청소를 할 수 있고, 현재까지 여러 채굴을 해놨지만 케이와이씨를 진행하지 않는 계정들, 그래서 불확실성을 띤 대규모 채굴량을 없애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텐데요. 이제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을 하기 전에 이런 부분을 모두 정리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늘은 여전히 주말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파이 migration도 중단이 되어 있고요. 중요한 업데이트도 발표가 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파이 생태계는 어제와 오늘 상당히 조용한 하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관련 뉴스, 자극적인 뉴스가 단 하루라도 나오지 않으면 초조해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조용한 기간이나 큰 변화가 없는 시기를 차분하게 보낼 수 있는 내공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이 되고 나면 더 긴급해지는 분들이 많아지겠죠. 하루 이틀만 조용해도 보유한 코인을 서둘러 처분하려는 분들이 생겨날 수도 있고, 또 말도 안 되는 뉴스거리를 가져와서 억지로 희망 회로를 잡으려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들을 많이 가져올수록, 그런 소식들에 의지를 할수록 본인의 시간 선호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인내심은 점점 짧아질 수밖에 없다. 또한 시장이 그렇게 반응을 해주지 않았을 때, 또는 믿었던 희망 회로가 거짓임이 드러났을 때 본인이 더 심리적으로 크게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인사이트가 담긴 기사들 위주로 우리가 서치를 하고 읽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는 아직도 파이 생태계는 맵 오브 파이 이런 앱 참여와 같은 작은 움직임, 파이 생태계의 기본에 충실한 이런 참여가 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